깨어있는 시민들이 바꾸지 않으면, 여러분이 바꾸지 않으면 눈 뜨고 볼 수 없는 판, 귀가 썩는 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두 시간 정도 진행되는 집회를 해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들어주시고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바꿔야 합니다. 대선판 시민들이 바꾸지 않으면 방법이 없습니다. 정, 이 판을 바꿀 능력도 자질도 없는 아이들이 정치판에 있습니다. 집권민주당뿐만 아닙니다. 제일 야당도 마찬가지죠. 여러분이 바꿔야 됩니다. 이 바꾸는, 정치판을 바꾸는, 대선 후보를 바꾸는, 지역 정치인을 바꾸는 이 판에 여러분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모두 제정신이 아니야. 다들 미쳐가고 있어. 어느 누굴 믿어 어찌 믿어 너는 못 믿어. 누가 누굴 욕하는 거야. 그러나 너는 깨끗해. 너나 할 것 없이 세상 속의 동물들이야.
바꾸는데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 터지는 게 끝이 아니죠. 여러분이 알고 싶지 않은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최근에는 자녀 문제, 아들의 문제까지 터져서 성매매, 도박 끊임없이 터지고 있는 민주당 대선 후보입니다. 눈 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 민주당 대선 후보뿐만이 아닙니다. 야당의 대선 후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양 진영에서 국민이 원하는 후보를 달라고, 시민들이 원하는 후보를 내놔라고 그렇게 외쳤, 외쳤음에도 불구하고 조직과 권리당원, 당심이라고 하는 후보를 뽑아서 쓰레기 두 명을 내놓고 둘 중에 하나를 골라라, 이런 판이 대선판입니다. 우리가 알고 싶어하는 정책 대결, 미래를 위한 토론, 여러분 볼 수가 없습니다. 전부 다 과거에 발목이 잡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알고 싶지 않은 정보 말씀드리기도 참담한 지경입니다. 성매매, 도박 이런 것도 집권민주당에서 쉴드치고 있는 작태, 어디까지 바닥으로 내려갈지. 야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 후보 교체하라고 외치면 야권의 윤석열을 지지하는 거 아니냐, 이런 뇌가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야 할 거 없습니다. 쓰레기 둘을 내놓고 여러분한테 선택하라고 강요하는, 유권자를 고문하는 작금의 대선은 후보 교체 없이는 방법이 없습니다. 대안이 없습니다. 부산 시민 여러분, 끝까지 더럽고 추하다고 고개 돌리지 마시고 민주당 대선 후보, 국힘당 대선 후보를 끝까지 견제, 교체하라고 여러분들이 외쳐주셔야 되겠습니다. 누구를 뽑겠습니까? 투표 난민이라고 투표할 곳이 없다고 외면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들이 된, 그들이 하는 정치, 우리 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그들의 정치입니다. 우리가 골라고 우리가 골라서 올바른 후보를 내세워야 나라가 바로 서고 우리 자녀들이 살 나이 나라가 올바로 서는 겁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릴 이재명 이야기가 선관위에서 끊임없이 논란이 되고 있고 저희한테도 끊임없이 공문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 영상을 틀으면 선거법에 위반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선관위에서 끊임없이 문제 삼고 있는 장면을 보시겠습니다. 집권당 대선 후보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닙니다. 이런 후보를 뽑아야 되겠습니까? 집권당 대선 후보가 한 쌍욕만 가지고도 뮤직비디오가 만들어지는 참담한 현실입니다.
말 조심하셔, 이 변호사.
뭔 사기꾼이야. 내한테 허락도 없이 돈 보냈어.
야, 이 씨발놈아, 그게 네 돈이니 엄마가 보내지 마.
공동.
새끼야, 네가 공동재산이라고 그러니까 이 병신아. 야, 이재성 씹새끼.
야, 말하려면 욕을 하지 말고 얘기해. 본질을 얘기하려면.
야, 이 새끼야, 공개해, 이 씹새끼야. 너 나한테 이십 년 동안 이랬잖아, 이 개새끼야. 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구멍 칼로 쑤신다 이딴 소리 할 때 당신 옆에 징역해서 오고 자빠졌었지.
누가 그렇습니까? 난 그런 적 없어요.
하는 짓 마세요, 씨발년아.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
야, 씨발년아.
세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우리 잘 하도록 해요.
야, 내가
아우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
씨발년아.
아유 부인 단속이나 잘하세요.
야,
아니 근데 무슨 목적으로 이러시는 건지 나 얘기나 들어봅시다. 우리 애기 아빠가 글 썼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씨발년아, 내가 이렇게 말하니까 한번 니, 니 친정 엄마 씨발년아, 니 뒷구멍 찢으면 좋겠니?
어. 동호 엄마가 그랬지?
충분히 그,
야, 동호 엄마 행실은 어땠는데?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야, 이 씨발년아.
나는 너처럼 욕 안 해. 나는 너처럼 욕 안 해. 응?
내가 이
얼마나 시댁에 가서 우리 욕을 했으면, 응?
넌 병신.
아이고, 병신 형수한테 왜 전화를 해? 응?
니한테 있냐, 씨발년아.
응? 어떤 벌을 받으려고? 정신 차려. 이재명 정신 차려. 알았니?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욕도 하지 마. 난 너한테 욕 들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 아니야. 욕 들을 만한 짓을 한 적도 없어.
어, 부인 바보라 빨리 좋게 말할 때. 그 욕 듣기 싫으면.
Ask you ask for me, well I'm back.
니가 이 새끼야.
그래.
하나의 개놈 새끼.
너 댓글 쓰고 자빠졌더라?
야,
댓글 쓰고 자빠졌더라?
야, 전화를 안 받으니까 댓글 쓰지, 병신 새끼야.
남의 이름으로 썼더라. 여자 이름으로. 댓글 도용했더라. 너 실명제 주장하는 놈이.
집사람이 쓰고 있어, 이 새끼야.
Be a nuisance, who sent? You sent for me?
씨발놈아, 니 하라고 하는 거야, 개새끼야.
씨팔놈아?
너 이 씨발놈아, 너 이 새끼야, 니가 이러고도 정신병자 아니야?
너가 정신병자야.
알았어. 내가 새끼야, 정신병원에 가서 내가 먼저 감정을 하고 너 집에 집어넣을 거야, 개새끼야. 새끼야, 걱정하지 마요. 그리고 너 이 새끼, 내가, 내가 좀 이따가 너 몇 시에 출근해? 내가 진짜 갈게, 개새끼야. 너 얘기 좀 해. 천하의 팬이나 개새끼, 니,
It's don't bother me, you thirty-six-year-old boy that fat.
니가 그게 만든 말이 사자성어니 병신아? 어? 니가 만든 말 새끼야, 니가 신이야, 이 개새끼야.
드디어 네가 하는 말은 다 거짓말을 밝혀졌다. 이 거짓말쟁이야. 이명박이하고 똑같지?
알았어, 이 씹새끼야.
Times the shit just seems everybody only wants to diss.
여보세요?
조사받고 가냐, 이년아?
왜 전화하세요?
전화 꼭 들어가냐, 이 나쁜 년아?
지금 형수한테 뭐 하는 소리입니까?
Get myself wealthy. Hey, here's a concept that
니네 어머니 칼로 쑤셔 죽인다는 얘기잖아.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맨날 이렇게 지어대더니 아주 소설 쓰시네, 맨날.
병신 같은 년. 응.
me, 'cause we need a little controversy.
칼로 쑤시니까 좋더냐?
아이고, 좀 약 좀 잡수셔야지.
빨려나.
이제 저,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끊을래요.
너한테 아니, 이년아. 부장님 바꿔봐. 미친 새끼.
내가 집안 어른 아니야, 그래도?
아니요.
집안에, 어? 길거리에 있는 내가 노숙자 아줌마야?
어른 아니시라고요.
인연이냐?
인연이라니요.
야, 다시 말해봐, 너.
어른 아니시라고요.
그래?
네.
좋아. 내가 여태까지 니네 아빠 강제 입원 내가 말렸거든? 니네 작은 아빠 하는 거? 너, 너 때문인 줄 알아라. 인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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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연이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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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때문인 줄 알아라.
들려? <laughs> 미친년.
여러분이 들어보신 이 목소리의 주인공은 이재명입니다. 집권민주당의 대통령 후보입니다. 이 녹취 영상 뮤직비디오가 조작되었다는 겁니다. 풀 영상을 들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녹취가 있다, 욕설이 있다 라는 거와 실제 들어본 거와는 차이가 많이 날 겁니다. 부산 여러분들, 부산 시민 여러분들 끝까지 이 녹취 내용을 들어주시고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조작된 녹취가 아니고 조작된 욕설이 아닙니다. 최근에 작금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에 관한 말씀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연대 저희가 이재명을 변호사비 대납 의혹으로 검찰 고발을 했습니다. 증거로는 녹취가 있고 검찰 고발을 두 차례, 지금 끊임없이 이 녹취도, 검찰 고발 녹취도 조작되었다는 게 민주당과 이재명의 언론 플레이입니다. 녹취도 조작되지 않았습니다. 변호사비 대납은 여러분들 대한민국 최고의 변호인단과 삼십여 명의 변호사를 이재명이 이 년 육 개월 동안 사용하면서 이억 오천만 원으로 해결했다는 게 이재명 본인의 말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로펌과 삼십 명의 변호인단을 이억 오천만 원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유명한 로펌들이 다 속해 있는 변호사비 대납 의혹입니다. 지금 이명박이 왜 감옥에 가 있습니까? 변호사비 대납이고 뇌물로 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삼 차 녹취를 공개할 계획입니다. 지금도 더불어민주당이 저를 구속수사하라고 탄원서를 수원지검에 낸 걸로 압니다. 수원지검은 검사장 신성식이가 중앙대 이재명의 중앙대 후배라고 하면 부장검사 김종현이도 김혜경 사건을 담당했던 이태영 검사의 부하 직원입니다. 끊임없이 진행되는 모든 이재명의 관련 수사가 수원지검으로 가고 있습니다. 수원지검은 이재명의 로펌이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나마 지금 변호사비 대납 의혹에 관한 수사검사들은 이재명을 기소해야 되는 거 아니냐 하는 의견이 있는 걸로 압니다. 부장검사 김종현과 수원지검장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검찰총장의 물망에 오르고 있다는 신검사장은 더 이상 변호사비 대납 의혹 사건을 뭉개지 말고 신속하게 기소하기 바랍니다.
기소하라!
기소 없이는 후보 교체가 쉽지 않다 알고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이재명이 자기 발로 대통령 후보에서 내려올 가능성이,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재명은 대통령 후보를 그만두면 바로 학교 입학입니다. 학교를 가지 않으려고 대통령 후보에 출마한 이재명입니다. 변호사비 대납 의혹도 또는 대장동 사건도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대선 후보에 대한 기소가 이재명, 윤석열 순서대로 기소가 될 걸로 봅니다. 기소 순서대로 후보가 바뀌어야 될 걸로 봅니다. 여러분이 보셨던, 여러분이 들으셨던 이런 후보를 대한민국의 집권당이 후보로 내놨습니다. 귀가 썩습니다. 부산 서면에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쌍욕을 트는 것조차 민망합니다. 끝까지 이재명의 실체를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추운 날씨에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준비되어 있는 핫팩, 커피 에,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어, 녹취가 준비됐나요? 긴 거? 여러분 지금 틀어드린 녹취가 선관위에서 어, 앞에 뮤직비디오처럼 만들지 말라, 만들지 말라, 전체 녹취를 트는 건 합법이다. 선거법 관련 이야기입니다. 끊임없이 선관위에서 태클을 하는데 지금 들어보시는, 지금 틀어드리는 에, 욕설 영상은 풀 영상입니다. 선관위가 원하는 대로 틀어드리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형님 좀 바꿔주세요.
형님이 지금 전화 받을 형편이 못 되네요.
왜요?
쓰러져서 약 먹고 있어요, 지금.
왜? 왜 쓰러져?
아니, 그러면 동생이란 분이 그렇게 일을 엮어가지고 하는데 나도 매일 설사하고 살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목적이 뭐예요?
내가 뭘 했어?
네?
당신 혹시
이름, 아니, 이름 부르지 마시고, 이름 부르지 마시고 얘기해봐.
그러니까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뭐라고요?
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구멍 칼로 쑤신다 했다고 소리할 때 당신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누가 그럽니까? 난 그런 적 없어요.
당신 마세요, 씨발년아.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
야, 씨발년아.
아니, 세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우리 잘 하도록 해요. 아우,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
씨발년아.
아유, 부인 단속이나 잘하세요.
야,
아니, 근데 무슨 목적으로 이러시는 건지 나 얘기나 들어봅시다. 우리 애기 아빠가 글 썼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씨발년아, 내가 얘기 좀 하려니까 너 이십 년 동안 나한테 피해봤다는 게 뭔지 얘기해봐.
예?
뭔지.
얼마나 동호 아빠가 하는 행실이, 응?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줬는지 모르죠? 본인은 모르지. 본인은 뭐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실이 뭐든지 다 옳다고 생각했겠죠? 그걸로 인해서 다른 형제들이 눈치 본 적도 많고, 응? 솔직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녹음해서 공개해봐.
아니 뭐 녹음 안 해요. 아유, 치사스럽게 설사 녹음을 한다 해도 공개 안 해요.
칼로 니, 니 직접 엄마 씨발년아, 니 뒷구멍 찌르면 좋겠니?
그걸 직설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없는 철학, 철학적인 사상이 없는 동호 아빠랑 말하고 싶지 않아요. 응? 그렇게 몰아가지고 우리 신랑 미친놈이라고 만들려는 게 지금 작전 아닌가요?
야, 뭔 철학적 비운지 설명 한번 해봐.
응?
아,
그게 비유죠. 그 정도로 울고불고 했어요. 애기 아빠는 그때 그 오천만 원 사건이 솔직하니 동호 아빠가 얼마나 우리 애기 아빠를 형님으로 개무시를 했냐고.
뭔
응? 개무시를 했지. 돈 오천 빌려달라는 게 중도금 좀 쓰자고 몇 달 빌리는데, 아, 그 돈 뭐 어머니한테 우리 통화했거든요. 어머니가 나 달라고 했다는 말 알았디다.
이, 이 얘기 주지 말아야 돼, 씨발년아.
웃기지 마세요. 어머님이 아침에 말했어요. 그래, 나는 그 돈 달라고 안 했는데 재명이가 돈을 붙여왔더라 그럽디다. 말을 어쩌면 그렇게 앞뒤도 안 맞게 맨날 자기, 어, 자기 생각 속으로만 얘기를 하는지 대단하십니다. 나는 대단한 시동생 뒀다고 생각합니다. 똑바로 인생을 살 때 똑바로 생각하고 사세요. 이렇게 엮어서 형님 정신병원에 집어넣은들 인생이 좋겠어요? 어? 응? 세상에. 그래가지고 그 자리에 올라갔으니까 이때까지 사람들 밟고, 응? 그랬던 거예요? 야, 세상에. 오죽하면 우리 아들이 아저씨라고 얘기했을까? 오죽하면 나는 애들한테 밑줄 치면서 동호 아빠 얘기한 적 없고 동호네 식구에 대해서 한 번도 시댁 식구들한테 얘기해 본 적 없어요. 오죽했으면 우리 애들이 시달렸으면 자기네들이 주변에서 듣고는 응? 어? 고삼 아들한테 야, 대단하다 시동생, 응? 재수하게 생겼어 이제 보니까 이번엔 유월 모의고사 개 망쳤다고 가만 안 둔대. 작은 아버지인지 아저씨인지 자기한테 대해서 얘기하면 전화 바꿔달라고 그랬어요. 어떻게 그런 사람이 작은 아버지가 될 수 있냐고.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러고 삽니까? 지금 최고의 자리에, 응, 성남시장 최고의 자리 백만 시민을 아우르는 사람 아닙니까? 형도 하나 포용을 못하는 사람이 무슨 시민을 아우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무슨 시어머니 얘기를 자꾸만 들먹거리는데 어머니 욕 들은 적도 없다 그럽니다. 세상에 소설을 써도 아유, 길 가는 사람을 붙잡고 얘기해 보세요. 부인 보내가지고 우리 애기, 애기 아빠가 그만큼 처절하고 슬퍼서 그런 발언을 했다는 얘기를 가지고 사실인 양 동네방네 떠들고 다닌다는, 나는 창피해서 말도 못하겠다 진짜. 내가 피식 옆에서 웃었다고? 누가 그렇습니까? 부인이 그렇습니까? 동호 엄마가 그랬지? 야, 동호 엄마 행실은 어땠는데? 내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야, 이 씨발년아.
나는 너처럼 욕 안 해. 나는 너처럼 욕 안 해. 응? 네 부인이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나는 다 알고 있어. 내가 이때까지 말 안 하고 살았지. 왜 말을 안 했을까? 왜 말을 안 했을까? 동생이고 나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아유 그럴 수도 있지. 넓은 마음으로 난 다 묻어두고 우리 신랑한테 말한 적도 없고 다른 사람한테 말한 적도 없는데 무슨 팬티 소리를 들먹이고 있어. 야, 야, 오죽 할 얘기가 없으면 팬티를 들먹이냐 그런 소리를. 응? 아니 이렇게 욕하려고 전화했어요?
쑤셔가지고
뭐, 무슨, 무슨 의도로, 무슨 의도로 그런 얘기를 부인이 하게 다니게 만드냐고. 정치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권력이 그렇게 좋은 거냐고. 응? 얼마나 시댁에 가서 우리 욕을 했으면, 응?
이런 병신.
아이고, 그래, 그 병신이, 병신 형수한테 왜 전화를 해? 응?
니한테 내 시달려라.
응?
네 남편한테 했지?
응? 큰아주버님한테 내가 전화해서 살려달라고 동호 아빠가 지금 정신병에 처는다고 전화했을 때 큰아주버님 첫 마디가 뭐였는지 알아? 나는 그때 동생 취임식당 간 이후로 시댁하고 연락 안 하고 삽니다. 나는 그날 충격받은 일로 절대 시댁하고 연락 안 하고 삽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물어보세요. 자기 행실이 어땠는지, 형제들이 얼마나 다 눈 감아주고 참아줬는지. 세상에 그런 걸 모르고 이제 와서 떠들고 있어. 말을 안 하고 있어. 바본지 알지? 가만히 떼긴지 알지? 어? 어떠나 그런 어? 말도 안 되는 작업을 어? 아, 음모를 꾸미냐고. 어떤 벌을 받으려고. 정신 차려. 이재명 정신 차려. 알았니? 다시는 나한테 전화하지 마. 욕도 하지 마. 난 너한테 욕 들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 아니야. 욕 들을 만한 짓을 한 적도 없어.
어, 형님 바꿔라 빨리. 좋게 말할게. 너 욕 듣기 싫으면.
나는 너가 욕하는 거 하나도 괜찮아.
아, 바꿔 빨리. 내가 너
못 바꿔. 못 바꿔.
내가 대구했는데도 내가 너 있잖아. 그 형님이 어, 어머니를 뭐 발로 치면 네가 말려줘야지.
어, 너? 음.
그 옆에서 자빠져가지고 세 번씩이나 얘기할 때까지 가만히 자빠졌더니
누가 그렇게 얘기하든? 부인이 그렇게 얘기하든?
얘기한 녹음이 있다니까 미친년아.
아이고, 녹음 뜨셨어요? 그러면 밝히세요. 우리는 얘기할 거예요. 그렇게 처절한 심정이었다고 얘기할 거라고. 얼마나 우리 신랑이 너한테 무시당하고 울고불고 했는지 알아?
너 해내 해봐 이년아.
응? 아이고, 넌 욕해서 좋겠다. 그렇게 욕하면 좋니?
이십 년간 나한테 무슨 피해 입었어?
그래, 내가 얘기했잖아. 이십 년 동안 네가 우리 개무시해가지고 형제들 개무시해가지고 얼마나 상처받았는데 말 안 하고 살아서 그렇지.
상처받았어. 내가 왜 무시했어? 네가 무시당할 준비했지. 네가
아니지. 동호 아빠 성품이 그렇지. 아나무인이고 자기 말만 할 줄 알고 뭐 대화를 하다 보면 무슨 범인 취조하듯이 얘기하고. 세상에 그런 줄만 아세요.
네 얘기만 끝.
네 얘기만 끊으라고 전화하자마자 어? 지금은 정상인가 뭐 제정신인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그게 제정신인 사람이 하는 말이야? 응?
내가 지금 녹음한 거 하나 보내줄까?
아, 보내. 아니 뭐 사방에 다 보내더만. 아니 우리 딸한테 보내니까 우리 딸이 눈 하나 끔짝하기는 합니까? 왜 그렇게 끔짝하지 않을까?
이 남편
아이고. 그래, 형님네 가족 다 미친 사람으로 몰아서 너 행복하게 살아. 그게 그렇게 소원이라면 그래야지. 그러고 살도록 하세요, 시장님. 끊겠습니다.
연못에 나온 박인보.
아우, 이름 부르지 마세요. 부끄러워요. 그런 시동생이 있다는 게 나는 하늘을 우러러 부끄러운 사람이니까 전화 끊읍시다. 그리고 다시는 전화하지 마세요. 왜 자꾸 전화를 합니까? 왜 전화해가지고 도발해가지고 욕하면은 그게 정신병이라고 얘기하려고 그러죠?
야,
작전대로 안 되니까 자꾸 전화하는 거죠. 언제 우리한테 그렇게 전화를 했어요? 솔직한 얘기로? 우리가 언제 왕래가 있었고 언제 전화를 하고 살았냐고 말해봐요.
너는 인간이 아니야.
내가 인간이 아니면 그쪽은 아이고, 간둡시다. 전화 끊읍시다. 이제 욕 들을 만큼도 다 들었고 욕 많이 먹어서 배부르니까 그만합시다.
어, 내가 니, 그, 니 남편한테 욕먹은 거 이십 년도 합치면은 수백 시간인데,
아이고, 무슨 말씀이셔. 욕 들을 만 했으니까 들었겠지. 욕 들을 짓을 항상 하거든. 전화 매너가 있기를 하나, 뭐 막말로 매너로 따지라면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없는 매너를 갖고 있지만 자기는 다 옳다 그러잖아. 동아빠의 제일 맹점은 나는 다 옳다야. 응? 남이 나, 남보다 다 옳다. 나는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동아 아빠 때문에 얼마나 괴롭게 살았는지 몰라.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내 성품이 말을 안 하는 스타일이라서 속으로 삭히고 그리고 살았어.
뭘 잘못된지 한번 얘기해봐.
다 모든 게 다 괴로웠어요.
내가 알아. 그게 무슨 뜻이냐면,
무슨 뜻인가? 또 소설 쓰시지? 어, 쓰셔봐. 어디 드러나 봅시다.
내 존재 자체가 그렇게 미웠던 거야, 이 정체가. 알겠어? 구체적으로 얘기해보니까 내가 몰랐는데.
내가 얘기했잖아요. 동호 아빠의 행실이 사람들을 곤란하게 만들고 피곤하게 만들고 감정 상하게 만든다는 얘기. 그 얘기면 됐지. 뭘 더 꼬집어 꼬집어 빼, 빼내요. 뭐 팬티 얘기처럼 구체적으로 내가 무슨 범인 취조당해요?
이들이,
전반적인 흐름이 하는 행동이 그랬다 이거예요. 그래도 나는 그런 거 하나 꺼내서 얘기해보지도 않고, 아, 원래 성격이 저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줬어요. 내 입으로 해서 뭐 소문난 거 있습니까? 왜 그러세요? 왜 그렇게 형수한테 욕해대고 이름 불러대고 당신 그랬었고 미쳤다고 이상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 형님네 식구 다 미쳐서 그걸 얻는 게 뭐, 뭐가 있습니까? 어디 드러나 봅시다. 그 얘기죠.
너,
어? 드러나 봅시다. 뭐가 더, 어떤 권력을 더 누리게 되나요? 왜 말씀을 안 하세요?